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국정원이 4.15 부정선거에 개입이 가능했을까 아닌가, 저 생각에는 관여를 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국정원이 왜 관여를 했는지 간단하게 예약하겠습니다. 2012년부터 민주당은 국정원이 선거를 개입했다고 막 그랬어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국정원이 관여를 했습니다. 그 댓글 조작 있죠? 예, 댓글 조작. 국정원장 원세훈은 결국 유죄를 받았죠. 그래서 댓글 조작 보면 391 계정, 뭐 트위터, 뭐 찬반 클릭 해가지고 인정 이것을 관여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정원이 어느 정도는 선거에 간접적으로 관여를 해요. 지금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한나라당이 대통령이다. 그러면 국정원이 한나라당을 조금 밀어줘요. 왜냐면 국정원 예산이 어디서 나옵니까? 예, 다 <laughs> 정부에서 나오니까 정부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 응? 국정원이라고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움직여야지, 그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자, 그럼 국정원은 어떻게 그 투표지 함에다가 그 봉투를 넣는지 이렇게 넣었어요. 예, 투표지 봉인지가 열려 해도 다들 있어서 살짝 열립니다, 이게. 문제는 이 사람이 조작을 했어요. 양정철. 이 사람이 조작을 확실합니다. 뭐 중국에다가 뭐 협정 맺는다고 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아무도 이 투표용지를 조작했는데 그 안에다 밀쳤는데 아무도 그게 안 나오는 거야. 그 뭐지? 우리가 이거 했다 그러는 거 투표 조작했 아무도 이것을 제가 보기에는 한 이거 조직 이것을 움직이려면 한 30명에서 30명 정도 있어야 돼요. 이거 여러 투표용지를 조작하려면. 근데 그 정도 스케일을 할 수 있는 것은 누구냐? 국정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 제 생각에는 선관위 직원이 30명 정도 이걸 관여하기는 좀 아닌 것 같아. 선관위에서 이것을 너무 많이 관여하면 분명히 그 자진적으로 자수를 나오겠는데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투표용지 그 상당수가 국정원에서 한 건데 너무 작전이 은밀하고 완벽해. 아무도 이걸 봤다는 사람이 없어. 그리고 입이 딱 봉쇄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100% 저는 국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양정철이 그 국정원하고 4.15 선거 전에, 4.15 선거 2019년에 그 서훈 양정철 4시간 동안 국정원 원장하고 4시간 동안 비밀리 만났습니다. 사적인 만남을 했어요.
양정철이 그 민주당 연구자원장인데 왜 국정원하고 만납니까? 한 식당에서. 그것도 4시간 동안 대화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4시간 동안. 그래서 제 생각엔 그래요. 국정원이 관여했다. 근데 한나라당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내 말은 한나라당 때에도 국정원이 관여했어. 근데 한나라당 때는 가짜 투표용지를 만들지 않고 그냥 옆에서 이렇게 여론 조작 그 정도 수준까지만 했지만 민주당이 이번에 선을 넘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선을 넘었어. 민주당은 이번에 가짜 투표용지까지 만들고 그것을 완전히 불법으로 했다는 거야. 선거 조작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국정원은 한나라당이든 민주당이든 그 선거에 약간 개입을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